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도지 코인 분석 영상이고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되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다시 한번 튀어오를 수가 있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여러 가지로 상황이 좀 어려웠었는데요. 자, 이스라엘 공격, 그리고 올해는 금리 인하도 예정되어 있었는데 이게 또 불확실하다. 자, 그렇게 얘기가 계속 나오면서 시장이 좀 타격을 받았었고요. 자, 그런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어차피 시장은 항상 그랬듯이 다시 강하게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자, 주식이건 채권이건 코인이건 간에 그냥 오르는 법은 없습니다. 자, 항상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오르고 내립니다. 자, 그리고 종목들도 많이 빠지면 빠질수록 반등이 강하게 나와줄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절대로 그냥 끝나지는 않습니다. 공포에 질려서 남들 막 투매할 때 냉정하게 어디까지 시장이 하락을 하고 판단을 하고 대비해서 매수 맥점 시점을 잘 잡게 된다면 정말 크게 수익이 돌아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누군가는 이런 위기의 시점을 기회 삼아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지도 곧 강하게 돌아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조정이 좀 나오기도 했지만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 상승을 예상했었던 그런 코인이죠. 지난 2월부터 계속해서 도지 분석해드리면서 상승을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지난 영상들에서도 자, 188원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살짝 이탈했다가 결국에는 고래 세력이 191원 이 가격에 정확히 주차를 시키고 양봉으로 말아 올렸죠. 자, 지난 영상 확인하고 도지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매수 대응을 하신다면 188원을 기준으로 이탈되지 않는지 보시고 이탈되는 경우 매도하시고 다음 지지 구간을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결국에 세력들도 이 본인의 세력가 부근에 오면 자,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지켜주게 되고요. 자, 앞으로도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움될 수 있는 내용 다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엑스페이먼츠가 올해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도지를 통해서 테슬라를 구입할 수 있게끔 결제 수단에 추가하겠다고 밝힌 상황이죠. 바로 3월 중에 다 나온 소식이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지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도지 같은 경우 나름대로 근본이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2013년에 IBM 출신 빌리 마커스가 장난 삼아서 만들어 올린 것이 시작점이 되긴 했지만 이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발행 후에 한 달 사이 결제 횟수는 비트코인을 능가하기도 했었고요. 자, 나름대로 상당히 역사를 갖춘 코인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지는 비트코인 SV나 비트코인 캐시처럼 비트코인 소스를 가져와서 일정 부분 바꾼 코인인데요. 말 그대로 비트코인보다 업그레이드가 된 코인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거래 속도라던가 수수료 부분에서 개선이 이루어진 그런 코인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최초의 밈코인이라는 것이죠. 도지 이전에는 사실상 밈코인이 없었고 현재도 가장 인기 있는 밈코인 1위입니다. 자, 뭐든지 자본주의에서 1위라는 상징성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코인 중에서는 당연히 비트코인이 1등인데 1등인 이유도 최초의 가상화폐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초의 밈코인 타이틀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일론 머스크의 엑스페이먼츠 올해 출시를 위해서 미국 22개 주에서 라이센스를 받고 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X는 예전에 트위터였었고요. 일론 머스크가 인수하면서 X로 개명을 했죠. 그리고 엑스페이먼츠는 X 결제 시스템이고요. 네이버 페이와 그런 유사한 그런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난 2월에도 구 트위터 현 X에서 엑스페이먼츠 계정이 등장하자마자 도지가 잠시 급등을 했었죠. 자, 모든 도지 홀더들은 거의 100% 엑스페이먼츠에 도지가 쓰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엑스페이먼츠의 출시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 결국 올해 중반에, 즉 6월쯤에 가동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 5월 엑스페이먼츠 출시 기대감에 따른 큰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보고요. 자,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구입을 위한 결제 수단으로 도지를 추가한다고 발표도 했죠. 자, 이것도 굉장히 큰 소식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미 엑스페이먼츠 결제 수단으로 도지가 쓰이는 것은 거의 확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에 올해 중반 이전에 엄청난 상승이 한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시면 도지 같은 경우는 일단 작년 11월부터 이때 볼린저 밴드 중심선 이격을 좁힌 상태에서 이 돌파를 해주면서 강한 대상승이 시작되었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모든 자산은요, 하락과 횡보, 상승 이 3단계를 거치게 되고요. 도지도 확실히 3년 만에 대상승 구간에 이제 막 초입입니다. 그리고 차트를 잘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자, 주봉상입니다. 주봉상 중심선 여기를 바탕으로 해서 지지를 해주면서 계속 들어 올렸죠. 그리고 이 구간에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 다시 한번 바닥을 잡으면서 turnaround 해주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그렇게 진행이 됐죠. 그리고 이제 현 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다시 한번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된 것은 맞습니다. 자, 세력들은요, 추가 상승할지 아니면은 좀 더 죽이고 갈지 차트를 통해서 일종의 신호를 나타내는데, 자, 지금 차트상 202원 부근에서 계속 긴 꼬리가 나와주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두 번이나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긴 꼬리가 달리는 이유를 다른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죠. 세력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될 때 특정 가격 라인에서 이렇게 지속적인 반등이 나와주면서, 자, 이렇게 긴 꼬리가 달리는 봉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즉 시장이 악화되고 예전 같은 상승세가 없게 되면은 실망하는 홀더들이 아, 더 이상 이 종목은 오르기가 힘들겠구나 하고 매도하기 시작하고 그게 스노우볼처럼 지속이 되면은 추세가 무너져 내리는데, 만약에 끝난 종목 같으면은 저가가 계속해서 무너지는 형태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런데 고래 세력이 관여하는 종목들은 결국에는 이 특정 가격 라인에서 계속해서 지켜지는 흐름이 나오다가 하락이 횡보로 바뀌고 횡보에서 다시 한번 상승으로 바뀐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세력이 개입하는 이 저가가 굉장히 중요한 지지 라인이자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가격 라인이라는 것이고요. 그게 바로 202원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제 주봉상 이 오렌지색 선 20선에 거의 도달을 했죠. 이제 예상할 수 있는 것은요, 여기 주황색 선인 20선 기준으로 매수 맥점의 신호를 만들어주고 나서 강하게 반등해주는 것. 자, 그리고 혹시라도 조정이 더 이루어진다고 하면, 자, 여기 검은색 라인 있죠. 자, 이 볼린저 밴드가 조금씩 올라오면서 주가가 여기에서 지지가 일어나고 맥점이 만들어지면서 강하게 올라가는 것. 자, 이렇게 두 가지 시나리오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RSI 지표상 수치도 이 고점일 때는 87을 넘었었는데요. 지금은 55 정도로 상당히 양호해졌습니다. 즉 종목이 좀 더 안정화가 되었다는 것이고요. 올해 최저점에서 RSI 수치가 50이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는 저점이 거의 잡힐 시점이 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구간을 정의한다면 다시 한번 기를 모으는 구간으로 보고요. 결국에는 탄력적인 상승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 매수 맥점 시점들 매수가 188원 될 것이다 라고 이때 말씀드렸었고 정말 강하게 반등이 나와줬었는데, 자, 예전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이런 매수 맥점의 시점을 못 잡아서 놓치거나 놓치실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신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